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쓰앤코딩학원의 원장 이은영이고요. 저는 가정집에서 아이들한테 수학과 코딩을 가리키다가 아이들이 이제 좀 많아지고 이래서 아이들을 다 데리고 지금 이곳으로 이동해서 지금 한 4년 차 이렇게 아이들하고 수학하고 코딩 같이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초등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 진학을 위한 입시 공부가 아니라 초등학교 입장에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요. 어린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을 일찍 시작하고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저는 좌뇌를 훈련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과목이 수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들 아시겠지만 좌뇌 같은 경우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학습적인 부분이라든지 수리력, 논리력, 순서, 이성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맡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어머님들이 좌뇌 발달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이 좌뇌 발달이 곧 학습 능력과 연결이 된다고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거기에다가 이제 고려대 ICE에서 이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문해력인데 거기에 문해력까지 갖추면 최고의 학습 능력을 갖춘 아이가 될 수 있다는 판단에 저는 고려대ICE 창의융합 교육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있는 거죠. 저희 학원은 현재 고려대ICE 학습법은요, 과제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학원에서는 조금이라도 저희 선생님의 이제 손길에 의해서 수업을 진행했으면 하는 마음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그리고 고려대ICE 학습법은요, 혼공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간혹 혼공이 어려운 학생들이 있거나 가정 내에서 학습이 어려운 경우에는 저희 학원 내에서 클리닉 시간에 고려대ICE 학습법을 여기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따로 별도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일단 저희 학원의 대상은 7세부터인데요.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은 7세부터 2학년 때까지는 연산을 우선적으로 잡아요. 어머님들이 근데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에 들어가면 선생님 서술형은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1학년, 2학년 아이들이 서술형을 풀어내는 능력 아니면 이런 거가 아직은 좀 부족해요. 그래서 연산도 아직 되지 않은 아이를 서술형까지 잡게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는 어려움이 있어서 어렸을 때는 연산력을 통해서 좌뇌훈련을 많이 시켜서 2학년 때까지는 연산을 많이 키운다고 보시면 되고요. 3학년 정도가 되면 그동안 키웠던 연산력을 바탕으로 식을 쓸 수 있는, 서술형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고려대 학습법으로 연계가 돼서 그 다음부터는 연산이나 사고력, 그 교구 수업이 수학에서 고려대로 넘어가는, 그래서 서술형까지 마무리 짓는 이런 형태로 저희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일단 기존에는 제가 고려대를 사용하지 않고 시중에 있는 수학 교재로 이제 그 교과 수업을 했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2학년 때까지는 아이들을 연산력을 많이 키운다고 말씀드렸고 3학년이 됐을 때는 서술형을 좀 키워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학년 때까지 제가 연산력을 키워놓은 아이가 3학년에 됐을 때는 연산이 수식이 적혀 있으면은 엄청 잘 푸는데 수식을 끌어내는 걸 못 하더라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문제를 이해해서 이게 덧셈인지 뺄셈인지 덧셈과 뺄셈의 조합인지를 식을 쓰는 그 과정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은 제가 수학 선생님이니까 제가 풀어줄 수 있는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고려대 ICE 그 학습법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문제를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이해해서 수식을 써내면 거기서 풀 수 있게끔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 일스를 하면서의 이제 그 좋았던 점은 뭐냐면요. 제가 그 서술형을 쓰는 연습을 근데 무조건 처음부터 서술형으로 세네 줄을 썼으면 아이들이 되게 지루해하고 재미없어 했을 텐데 일스를 통해서 1스텝, 2스텝 이렇게 넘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글자의 양이 늘어나고 처음부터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훈련이 좀 된 상태에서 마무리에 서술형으로 우리가 마무리를 짓잖아요. 이게 스텝별로 잘 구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처음부터 거부감 없이 서서히 받아들이게 돼서 나중에는 서술형, 긴 문장의 서술형도 그냥 거뜬히 적게 되더라고요.
일단 저희가 그 고려대ICE 학습법을 시작하고 지금까지 한 4개월 정도 하루도 빠짐없이 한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는 머리는 명석한데 수학 문제가 두 줄, 세 줄만 돼도 그냥 안 푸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수학 문제가 길다고 해서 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지문만 길지 실제로는 기초 더하기 빼기 문제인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아이의 발전된 거는 뭐냐면 이제 그 문제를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긴 문장을 다 읽고 이해를 하더니 풀니까 결국은 덧셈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놓칠 수 있었던 문제들을 지금은 다 이제 다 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이제 한 번은 본인도 이제 기분이 좋은지 별거 아니네요, 선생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이 프로그램을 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저희 이제 그 서술형 학습법을 아이들이 이제 공부함에 있어서요. 문해력이 향상이 됐고 이제 서술형을 아이들이 서술형 쓰는 거에 두려움이 없다 보니까 전에는 수식만 썼던 것들을 이제는 그 수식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까지 해서 과제를 이제 아이들이 해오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어머니들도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은 이제 숙제했던 것들을 어머니들이 찍어서 선생님 저희 아이가 이렇게 썼어요 라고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희 아이들이 지금 선생님 수학학원인데 왜 자꾸 이런 걸 시켜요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 간혹은 어머니들도 아 이게 뭐지라고 믿으면서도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말씀은 안 하셔도 눈에 이렇게 다 보이거든요. 그런데 문해력은 모든 과목의 기초예요. 수학 공부를 잘하려면 수학만 해서는 연산만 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문해력이 탄탄히 다지고 있으면 우리는 수학을 뻗어나가는 거는 시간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문해력으로 탄탄히 기초를 다지는 이 시간이 조금은 아깝고 하기 싫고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믿고 맡겨주시면 문해력을 통해서 아이들의 기초를 탄탄히 잡고요. 저희가 수학만큼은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